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사월 칠일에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 삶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말씀하신다라는 것. 얼마나 무섭고 또 얼마나 은혜로운 축복의 하나님인지, 자비로운 자애로운 하나님인지 우리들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정말 두 가지 아주 무서운 하나님, 또 사랑이 있으신 하나님, 이 두 가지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먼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먼저 내 본토 땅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떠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또 하나님을 섬겨야지, 그러면서 떠났던, 그러면서 살아갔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떠났던 것입니다. 그 전에 창세기에도 먼저 말씀하셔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빛이 또 땅이 온 하늘이 만들어진 것이죠. 말씀하시는 하나님, 먼저 뭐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그 말씀이 한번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사람은 어떻습니까? 먼저 무엇을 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종속되어진 한계가 있는 하나님처럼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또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책임 있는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하라, 그리고 무엇을 하지 말라. 그런데 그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말씀하신 것을 거역한 그것이 바로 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기 때문에 모세는 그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말씀하여 주셨고 이루어 가셨습니다. 한 번은 다윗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것을 해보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no라고 하셨습니다. 절대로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이외에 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을 이룰 수가 있고 또 지켜나가야 될 책임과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무엇을 말하였습니까? 내가 성전을 짓겠다라고 말씀하셨, 아, 먼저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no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짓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솔로몬이 그 말씀을 대로 성전을 이루어 세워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분명히 먼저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고 또 그 말씀대로 이루어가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루지 않는, 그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에게 그 죄에 대한 그 벌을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레위기 십 장 일 절에 일 절에서 이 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자, 보십시오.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어떻게 됐다라고요? 죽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거역할 때 그 삶에는 파멸과 죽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모든 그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이 명하신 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그 생명, 그 존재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이 세상 창조하신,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땅에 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일 점 일 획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이루어 가시고 또 그 말씀이 이 땅에 서, 거, 서, 이루어지게끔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질문할 것이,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무엇을 하실지, 어떠한 일을 하실지 구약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모세나 또 뭐 많은 성경을 기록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명하였다, 이런 말이 들려졌다, 그리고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금 오늘 이 시대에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무엇을 말씀하여 주시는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가지 또 많은 것들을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제 예수님이 오시고 부활하신 이후 마지막 시대 이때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곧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살아있는 이유, 그 근거가 되어져야 할 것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하여 정말 이 세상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우리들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무시되어지는, 예수님으로 모든 것이 존재하는, 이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지는 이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의 주인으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예수님, 모든 것의 상속자로 예수님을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과 동등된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간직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자기 피를 흘리시고 하늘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지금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 마땅한 것이죠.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섬기지 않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는, 나를 중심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바라는 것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면 그 삶에는 하나님의 저주와 파멸이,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땅의 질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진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진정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진 것, 그 축복을 누리면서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모든 이십사 시간 모든 것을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다스림대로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는 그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